2편. 라면먹방 2편.
아저씨 물 갖다 달라고.
예. 왜 그래, 너?
뜨거워!
빨리 한 입 빡 하고 인사해.
엄마 안녕, 사랑해!
나 아직 안 끊었는데?
사랑해, 엄마.
<laughs> 다 먹는 거 보고. 잠만.
아저씨 물 갖다 달라고요.
알겠어, 갖다 줄게. 그만 기다려봐. 강아지야, 이거, 이거. 지아 언니 먹는 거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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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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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지아 언니 먹는 거 좀 봐. 안 보이네? 네가?
아니, 아직 낼지요.
얘 탄산 먹어요. <laughs> 고자지.
생각하면 탄산 먹으면 안 되잖아. 이거는 보내지 마. 탄산 먹는 거. 잠깐만, 언니 물이 샜습니다. 금지된 거 다 먹는 지아스.
야식 먹어요, 얘. 이제 그만 먹어, 콜라. 뭐, 한 입 먹었잖아. 한 입은 괜찮아, 한 입은.
응. 강아지 한 번만 찍어주세요. 제가 걔랑 아까 놀았어요.
응, 그것도 올렸어요. 그것도 엄마한테 보냈어요.
엄마, 강아지 키우면 안 될까, 엄마? 나 강아지 진짜 잘 돌볼 수 있는데 엄마 강아지 키우면 안 될까, 진짜?
대회 가면 누가 키우냐. 너 데려갈 거야? 그 가방에 넣어서?
응. 그것도 아니지. 내가 가면 우리 오빠하고 우리 아빠하고 우리 엄마가 있잖아. 우리 엄마 이제 안 따라온다는 거 같아.
마지막이야?
응. 거의 끝나가. 넌 다 뿌개졌어. 걔 끝?
카메라 무빙. <laughs>
그 이제 강아지 촬영 가자.
야, 진짜 싹싹 비웠어. 국물 한 입 확 해.
둘, 라스. 흑역사를 해놓기만 이거.
인사.
엄마, 사랑해.